자, 스틸리전의 미니어처 도색 시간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오늘은 미니어처 조립 시간이 되겠네요. 이번에 조립해볼 물건은 바로 히에로판트 바이오 타이탄입니다. 그 스페이스 마린 투 최근에 새로 추가된 피브이이 작전 모드 중에서 새로운 신규 미션 방면에서 이제 메인 보스로 나오는 그 거대한 괴물 친구죠. 일단은 이, 일단은 지금 Gamesworkshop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약간 품절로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뭐 이베이에서 구매하긴 했는데 상태는 뭐 이베이에서 구매한 것 치고는 뭐 나쁘지 않지만 좀 안 좋긴 했습니다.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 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레진, 레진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좀 컨디션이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좀 여러 가지 조금 표백이랑 뭐 이런 걸 좀 하긴 했는데 어 일단 하고 이제 외면에 표면에 약간 그 찌꺼기 같은 것들 제거까지 다 해준 상태에서 지금 조립을 이제 해주고 있습니다. 이제 워해머 사만 미니어처 제품들 중에서 플라스틱 제품과 레진 제품이 있어요. 그런데 플라스틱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sprue에서 제거만 해주고 그 sprue의 그 절단 부위만 좀 가공을 해주면은 뭐 깔끔한데, 이 레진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특유의 약간 찌꺼기라던가 그 번질거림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고 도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, 그냥 표면 그냥 다듬기만 해주고 뭐 기름 번질거리는 건 제거 안, 하, 안 하고 그냥 도색하는 편인데, 이제 아무래도 그런 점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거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레진 제품은 좀 그래도 미니어처 이쪽 분야를 좀 어느 정도 숙달한 사람들이 구매를 해서 도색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그래서 해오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접착제는 록타이드 접착제를 썼습니다. 여기다 뭐 추가로 뭐 이제 뭐 베이킹 소다 같은 거 쓰면 좋다 뭐 이런 말도 있긴 했는데 어, 그냥 귀찮아서 안 썼습니다. 저의 모든 관심사는 대부분 다 귀찮음. 이게 편하나 안 편하나 그거에 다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어려웠습니다. 왜냐, 저 레진 제품이 무게도 무게인데 크기도 커가지고 잘 안 붙더라고. 근데 크기도 큰데 심지어 이게 딱딱 그 파츠가 들어맞는 게 아니고 이게 어중간하게 들어맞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, 빈 공간이 좀 많아요. 안 붙는 빈 공간이 많아가지고 조금 빡셌습니다. 어. 보면은 지금 계속 헛질, 헛, 계속 헛질하고 있죠. 예? 계속 빠, 뭐 이게, 이게 제대로 플라스틱 제품처럼 아기가 딱딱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제 조립하기가 빡세더라고요. 사실 조립하는 그 자체는 뭐 그렇게 부품이 많은 건 아니니까 상관없는데, 아, 부품 많긴 했죠. 이 히에로판트, 히에로판트 바이오 타이탄의 그 하복부의 가시 같은 것들은 미리 대는 게 아니고 제가 다 일일이 붙여줘야 돼요. 개짜 지금 보면은 하, 이 아래쪽에 복부 쪽에 가시가 생, 없었다가 생겼잖아요. 아까 전에 첫 번째 그 전에는 영상에서는 없었는데 생겼잖아. 저런 식으로 짜잘한 가시들 다 내가 해줘, 해줘야 돼. 붙여줘야 돼요. 그게 좀 짜증나더라고. 어. 이런 저런 식으로 계속 그 가시를 <laughs> 일일이 작은 거를 이렇게 붙여서 해야 된다고 해야 되니까 와, 조금 열 화딱지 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사랑니를 뽑고 이거를 했는데 사랑니 입가에서 피날 정도로, 어? 그 입술 잇몸에서 피날 정도로 좀 짜증나더라고요. 일단 무겁기도 무거운데 그걸 계속 들고 저 가시 같은 거를 계속 <laughs> 넣어야 되는데 저 가시가 또 이게 모양이 안 붙어요, 잘. 아, 그래서 그게 좀 빡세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앞다리 부분을 조립해 주는데 이게 앞다리 부분이 또 이게 안 좋은 게 저 뒷다리 부분에 저 발톱 부분은 뭔가 삼각뿔 모양이라서 잘 고-, 이제 단단한데 앞다리 부분은 또 그냥 약간 뭐랄까 평평해요. 그래가지고 약간 휘어짐이 좀 있더라고요. 레진 제품이 이제 평평한, 평평한 건, 평범한 부위가 있으면은 잘 휘어져요. 평평한 부위는. 어쨌든 그래서 붙이고 이제 마지막 무기 부분 바이오 캐논이죠. 산성액을, 산성 구더기를 발사하는 바이오 캐논 붙여주고. 근데 내가 거기서 여기서 그걸 까먹었어요. Mandible, mandible 그 앞턱 부분을 내가 빼먹었죠. 그래서 앞턱을 다시 붙여줬어요. 앞다리 바이오 캐논 붙이려는, 붙이려는 거를 취소하고 앞턱 부분을 저렇게 붙여줬습니다. 그리고 최종 완성. 이렇게 해서 최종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아, 너무 그 단차가 심하더라고. 그 단차가 심해가지고 퍼티를 좀 썼습니다. 퍼티. 퍼티는 이제 경화제랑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. 퍼티가 하얀색 경화제랑 뭐 아무튼 한 두 개가 두, 두, 한 개 퍼티 박스를 하나 사면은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를 반반씩 섞어서 예, 잘 뭉쳐서 잘 섞어서 하면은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잘 굳, 이게 제대로 굳습니다. 그래서 저가 저는 이제 그 단차 있는 부분을 퍼티로 저렇게 어, 붙여서 예, 가공을 해줬습니다. 추가적으로. 음, 퍼티 쓰는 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뭐 사실 어렵진 않고, 어, 퍼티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퍼티를 할 때 좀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붓을 안 쓰는 붓 같은 거에다가 물을 묻혀가지고 퍼티를 먼저 붙인 다음에 그 물 살짝 묻힌 그 붓으로 잘 해주면은 이게 매끈하게 잘 됩니다.
뭐 아무튼 그래서 음, 최종 완성. 엄청 크죠? 진짜 크더라고요. 음. 엄청 큽니다. 이걸 언제 어떻게 도색을 해야 될지 참 감이 안 잡힐 정도로 큽니다. 앞에가 스페이스 마린인데 앞에 스페이스 마린 미니어처 보이시죠? 프라이머리스 마린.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? 이거를 어떻게 도색해야 될지 벌써부터 막막하긴 한데 뭐 일단은 목표는 이번 연도 안에 도색하는 게 목표입니다. 그 퍼티로 저렇게 좀 손질도 해주고, 어. 뭐죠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손질을 좀 해줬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. 어. 참 도색하기 빡세겠어요. <coughs> 일단은 뭐 여기까지. 지지.